접종이 시작될 계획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은 화이자와 모더나의 백신과
찍고 있어요, 빨리 찍어줘.
아론아, 누나한테 타 있으니까 좋아?
달리
응?
mRNA 기술을 삽입해 항체가 예방되는
누나가 누워있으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야?
지난달 아스트라제네카가 발표한 백신 코로나 예방 효과는 화이자 90%로 화이자 95%, 모더나 94.2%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나 하지 못해, 나 하지 못해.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예방 효과에 비해 평균 27%의 감염 방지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차별점이 코로나 확산을 현저하게 낮출 것으로 예상되어 이번 승인을 외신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너도 같이 소리를 질러?
안 돼.
실제로 화이자나 모더나가 90% 이상의 코로나 예방 효과 데이터를 발표했지만 일상생활 복귀와 경제 재개를 위한 핵심 요소인 확산 방지 효과에 대해서는 사실상 유찰돼 있었는데요.
아이고, 레슬링을 하는구나. 레슬링을 해 네가.
아론아,
이런 가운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유의하게 확산 방지 효과를 나타내면서 내년 1월 승인 예정인 국산 코로나 치료제와 함께 사용되면 큰 예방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론아.
지난 29일 셀트리온이 코로나 항체 치료제 TTP59의 조건부 허가를 신청했으며 보건당국이 40일 이내에 허가와 심사를 완료해 이르면 내년 2월 말부터 치료에 본격적으로 활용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앉아. 누나한테 앉아. 아론, 눈, 아론이는 체포 일어나.
셀트리온은 지난달 25일 임상 2상 투약을 마친 뒤 한 달여간 관련 데이터를 분석해왔습니다.
아이고.
일단 머리로 들이받는 걸 좋아하네.
이 항체 치료제는 코로나 환자를 대상으로 90분간 정맥에 투여하는 방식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표면에 있는 세포 결합 부위에 인체세포 대신 결합해 바이러스가 인체세포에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아, 아이고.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는 임상 1상에서 증상 회복 시간을 44% 단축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아랑 살려.
또한 4, 5일 이내에 바이러스를 사멸시켜 장기 손상을 방지해 환자가 중증으로 넘어가는 것을 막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아랑 살려.
바이러스가 들어오자마자 세포에서 침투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치료제뿐 아니라 백신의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아까도 꽃 똑똑 집으라고.
이와 관련해 병무성 셀트리온 연구개발 담당자는 감염된 환자의 바이러스를 즉각 중화하는 효과를 낼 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에게 투여했을 때 항체의 반감기인 2, 3주 동안 외부 바이러스를 막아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
슬리퍼는 안 돼.
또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이미 코로나 환자 10만 명을 대상으로 항체 치료제 임상을 마친 상태이며 4주 이내에 정부의 승인이 진행되면 내년 2월 말부터 시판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로보트?
또한 승인이 나면 내달 중 300만 명에게 시판할 계획이 세워져 있습니다.
꼭 이거 뭐 이러는 것 같은데, 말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항체 치료제는 치료와 예방이 동시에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비싼 가격이 단점으로 지적돼왔습니다. 셀트리온 이전에 미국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EU와 레제네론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는 1회 투여량 가격이 100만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지난 10월 말 한약 1,500만 달러, 한화로 약 4,280억
굳었어. 로보트를 보더니 굳었어. 김아론이.
36만 종을 사기로 했습니다.
무서워서 그런가?
평균 가격으로 계산하면 약 134만 원 정도입니다. 셀트리온은 정부의 항체 치료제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발표해 국내에서는 연구와 공개 가격을 정확하게 밝힌 바 있습니다.
뭐 한 푼 줍쇼 자세야? 어, 한 푼 줍쇼? 각설이야? 굳어버렸어.
셀트리온 그룹 회장의 가격 정책을 진행하는 국내에는 시점은 백신이 검증에서 결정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놔준대요? 나 좀 무섭다, 나도.
무서워서 굳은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19 백신
나도요.
어, 우네. 꺼요.
우리나라에서도 하루빨리 백신 접종이 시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꺼요.
예전에 아빠 할아버지가.
높아졌고 일부 언론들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피해 등 이미 실패라는 의견까지 쏟아냈습니다.
어, 땡.
하지만 백신 접종 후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한국은 신중하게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무서워서 굳어버렸어. 소리 나면 무서운가 보다. 움직여서 무서운가?
32일 미국 매체 로이터는 한국 정부가 백신을 구하겠다는 선언을 하자마자 모더나의 스테판 반셀 최고 경영자가 한국의 2천만 명 분량인 3천만 도즈의 모더나 백신을 공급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애초에 정부가 모더나와 계약 협상을 추진하던 백신 물량이었습니다.